이거는 남자 쪽에서 먼저 좀 다가오는 시그널을 보낸 거 아닐까?
방법은 잘못됐지만 호감 없는 남자에게 술 먹고 연락한 여자가 있을까?
근데 그게 다 돌리는 걸 수도 있잖아, 진짜로.
돌리는 남자들에게 모두 호감이 있는 거지.
이번에 마지막 회 주제 뭘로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 사연을 받아서 레드카드 대 그린카드로 저희가 이제 사연을 읽고 나서 아 이거 좀 부정적인 시그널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레드카드 들어주시면 되고요. 아 이제 어 긍정적인 시그널이 맞다. 그린카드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썸남이 버튜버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썸남이 버튜버를 정말 좋아합니다. 문제는 제가 버튜버보다 이순위가 되어버린 느낌이에요. 저랑 같이 있다가도 그 좋아하는 버튜버가 방송 키는 시간만 되면 칼같이 혼자 집에 가요. 그리고 저녁에 연락이 잘 오다가도 방송 시간만 되면 갑자기 뚝 끊기기도 합니다.
어, 난가?
말하는 모습이나 태도를 봤을 때는 진심 같아서 혼란스럽습니다. 저 썸 타는 게 맞을까요?
죄송한데 버튜버를 이길 순 없어요, 당신이.
네. <laughs>
난 여기도 조금 그런 게 버튜버 방송 시간에 맞춰 연락이 잘 오다가 갑자기 뚝 끊긴 방송 보느라 이게 말이 안 돼. 내가 만약에 진짜 썸을 타고 있었으면 누가 딱 연락이 온다.
마...
호다다다닥 어, 뭐라고 보내지? 아, 뭐라고 보내지? 하면서 막 바로 칼답했을 것 같은데 나는.
이순위 맞네? 그러면은 이 사람은.
근데 내 생, 내 생각에는 이렇- 이렇게 버튜버를 좋아하는 남자가 밖에 나가서 직접 이렇게 인간 사람을 만나서 뭐 대화도 하고 호감은 아예 없지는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응.
어...
음. 아.
여사친급인가?
아니 좀 살짝 간절하지 않은 것 같긴 함 확실히. 원래 근데 그런 사람은 아픈 거야.
포기해야겠는데?
견뎌.
근데 원래 포기가 쉽지가 않죠.
네.
<laughs>
근데 원래 그 다른 사랑으로 잊어야 돼.
맞긴 해.
원래 사람은 또 사람으로 잊고 남자, 남자부터 세노 같은 사람 한번 좋아해 보시는 거 어때요?
맞아, 맞아.
저 본인도 덩달아서 앵보 세노 이쪽으로.
<laughs> 아, 앵보세노 보시는 거, 어, 괜찮다,
아! 아, 둘 다 그냥 버튜버로 빠져버려라.
네.
괜찮다.
본인도 이제 버튜버 보- 같이 봐버리는 거야.
아.
그래, 그러면 같이, 같이 얘기도 하고 오히려 가까워질 수도
음.
어.
있겠네.
그러네. 맞아, 맞아, 맞아.
어, 앵보 세노 그쪽으로 한번.
저는 어떠세요? 제가 어, 잘해드릴게요, 오시망.
네가 <laughs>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제발 살려줘! 이런 분위기 싫어!
<laughs>
미안해! 오, 에스엔에스. <laughs> 잠깐만요. 이거 제가 읽는 거 맞아요?
네네. 아, 뭐 전문이시니까 좀 조언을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본인 쓰셨어요, 이거?
아, 아니라고!
솔직하게 얘기해.
겠냐! 안녕하세요. 저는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자주 연락하는 여자와 매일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요. 아이, 게임하는 것도 좋아하고 영어 취향도 비슷해서 맨날 맨날 연락을 하게 됐어요. 근데 문제는 저희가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서로 사진에 조, 좋아요도 누르고 어, 디엠으로 빨간 카드 내려주세요. 아직 안 끝났어요.
아, 계속하세요.
실제로 만남이 너무 적다 보니 관계가 깊어지는 느낌이 부족해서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저, 저 갑자기 그 사건이 떠올라요.
뭐야, 왜 다 빨개져 있냐?
결혼을 약속했던 여자한테 막 결혼 비용 보내주고 로맨스 scam.
아. 로맨스 scam.
서로 애정 표현도 하고 갠디를 하고 주기적으로 연락도 하고
그냥 그, 그 남성분도 그 피해자 남성분도 맨날 자기 전에 통화하고 했다니까. 근데 한 번도 못 만났다고.
만나는 건 중요하지 않다고. 결혼은
결혼하기로 해서 몇 억씩 보내줬다고. 근데 사기였다고.
근데 그거는 세상에 어, 나쁜 사람만 있는 게 아니야, 금자야.
그러니까 이거는 괜찮다?
세상에 나쁜 사람이 더 많아.
<laughs>
아니야. 사람들은 사실
다 나빠 다. 너도 나빠 너도.
<laughs> 음.
저는 호감이 생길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에스에스, 에스엔에스는 다 멋지고 예쁘니까. 그 호감을 이제 관계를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다면 무조건 만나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맞아.
그래도 포기하지 마세요.
단계가 아닌가.
화이팅이야.
디엠으로 한번 나중에 만나보자고 얘기를 하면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세상에 세상에.
그러면 뭐 상대방이 오케이 하면은.
아니 그 여잔 그렇지.
응응.
근데 이게 제가 약간 꼰이라서 싫어하는 걸지도? 아니 요즘 애들은 다 인스타에서 만나고 이카더라고.
아 근데 요즘 근데
응.
음, 맞아, 맞아, 맞아.
그 살짝 코로나 시기 겹친 것도 있는데 그 시기부터 갑자기 에스엔에스 활성화가 엄청 많이 되면서 이제 그게 좀 보편화가 된 느낌이 좀 있더라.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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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응, 응. 그렇게 해서 이렇게 호감이 생길 수는 있지만 저는 만나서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나.
음. 이분은 뭐 잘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만날 수 있으면 만나고 아니면은 썸이 아닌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지금은 아닌 것 같다. 근데 저는.
맞아, 맞아.
음.
지금은 좀 아닌 것 같다.
좀 애매하긴 해.
다음 사연으로 넘어갑시다. 다음 사연은 그러면 한번 금자님이 읽어볼까요?
오케이. 술만 마시면 연락 오는 썸녀.
어?
좋은데?
아 무슨 소리야!
<laughs>
완전 최악이구만.
한 두세 달 전쯤인 지인 모임에서 한 여자를 알게 됐어요. 첫인상도 좋았고 얘기도 잘 통해서 자연스럽게 연락을 주고받게 됐습니다. 처음엔 하루 몇 번씩 톡도 하고 인스타 스토리에 반응도 자주 오고 해서 이거 썸인가 싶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연락 패턴이 바뀌더라고요. 평소엔 톡 답장이 느리거나 아예 하루 정도 씹히기도 하는데 술 마신 날엔 밤에 갑자기 연락이 옵니다. 뭐해? 지금 보고 싶다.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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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이네, 썸이네.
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근데 문제는 다음 날이에요. 연락을 해도 어제는 없던 일인 것처럼 아무렇지 않게 굴거나 아, 나 어제 진짜 취했었네 하고 그- 넘어가더라고요. 그 친구가 저한테만 그러는 건지 아니면 술버릇인지 아니면 그냥 감정 소비용으로 잠깐 쓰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응.
이런 건 썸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제가 착각하고 있는 걸까요?
아.
이거는 남자 쪽에서 먼저 좀 다가오는 시그널을 보낸 거 아닐까? 여자애가 일부러 이제 술 그거 빌려가지고 용기 낸 거 아닐까?
아 근데 난 너무 싫어.
좀.
홧김에 막 어 그런 게 난 저런 것조차가 애초에 진심이 안 느껴지고 음.
<laughs> 어, 그린카드 꺼냈어요.
그냥 싫어.
방법은 잘못됐지만 호감 없는 남자에게 술 먹고 연락한 여자가 있을까?
아, 맞아. 저거지.
근데 그게 다 돌리는 걸 수도 있잖아 진짜로.
돌리는 남자들에게 모두 호감이 있는 거지.
네?
그러니까 여자들도 그렇잖아요. 얘는 가능. 나한테 고백하면 받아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남자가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요. 금전에 그럼 한
그 정도의 기준을 범주를 호감이라고 쳤을 때 그
어.
죄송한데
호감도 안에는 들어왔다는 거지.
죄송한데 그럼 한 놈만 걸려란 거야.
사연자분이. 그렇죠.
이거 차라리 아니면은 딱 맨정신일 때 너 술 마실 때마다 왜 이러는 거야?
어.
이 마음 확실하게 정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보내는 거지. 어떠, 어때?
어 근데 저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이 썸녀가 두 가지 부류 중에 한 명일 거 아니야. 일 번 비치, 이 번 정말로 나를 좋아하는데 용기가 없어서 술을 먹을 때만 용기가 나는 타입. 근데 술 깨고 나면 그때가 너무 부끄러운 타입.
음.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
음.
근데 뭐 이 번이면 좋은 거고 그런 타입의 여성분들이 실제로 있어요.
아 근데 맞긴 해. 맞긴 한데 뭔가 아 불안하냐 술만 봤을 때는.
근데 일 번이 더 많긴 하죠. 비치 타입이.
그니까.
음. 아무나 걸려라.
<laughs>
그거 말처럼 그냥 먼저 얘기해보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알려면은? 술 마실 때마다 전화 오면은 '얘가 나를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응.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으니까.
그치. 응.
근데 저는 좀 긍정적이에요. 오히려 이런 사연은. 이 여자가 나한테 뭐 어떤 방식으로든 사랑이든 아니면 비치적 마인드든 뭐 생각이 있다는 거잖아.
아 가능 가능 단계까지는 있다는 거잖아.
어.
어 그러니까 가능하다는 거잖아.
살짝 그런 거야?
아. 아 아 어. 아 그렇게
<laughs>
내가 내가 뭘 좋다고
그런 그런 것도 사랑일 수 있구나.
그쵸, 그쵸.
얘랑 사랑 얘기를 한다고 그랬을까?
<laughs>
<laughs>
내가 얘한테 뭘 설득하려고 했던 걸까?
연애 토론 이제 마지막 회 해 보니까 어땠어요?
응.
네.
연애 토론이 저는 하기 하루 전날이 제일 진짜 너무 힘들거든요.
저도요.
어 왜요?
왜냐면 다음날 일어나기 너무 힘들어.
힘들어서?
네, 저도.
아 맞지, 맞지.
근데 막상 하러 오면 재밌어서 좀 아쉬워.
거의 못 자. 맞아. 막상 끝날 때 되면은 또 재밌어가지고.
음. 아 근데 너무 정들었어. 일 년 동안 하면서
맞긴 해.
아 진짜로.
이제 약간 좀 친구 된 것 같은?
음.
음. 아니 이 내적 친밀감이 좀 엄청나.
맞아, 맞아.
사실 저희가 이거 말고는 그렇게 큰 접점이 없는데 저는 쿠마형님 실제로 만난 것 같아요. 그런 기분이에요 진짜.
어, 뭔 말인지 알 것 같은 근데.
어.
어.
하도 그냥
아 진짜? <laughs>
예.
계속 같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오래 봤으니까.
음. 제가 진짜 어 작년부터 이렇게 연애 토론 하게 됐는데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두 분이랑 같이 만나고 싶어서 하게 된 게 벌써 일 년이 넘어서
아
아.
너무 저도 정말 새삼스럽고
그니까 기분이 이상해.
음.
그리고 진짜 너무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저희 한번 제가 짜내서 시즌 투로 다시 돌아오죠. 네.
오케이, 오케이.
응.
좋습니다. 음.
예, 잘 가요.
네.
안녕.
다음에 봐요.
네, 안녕.
음 그거 없을 때 연락할게.